회원가입은 앱을 통한 회원가입 및 구글, 애플, 카카오 계정 연동을 통해 편리하게 가입할 수 있습니다. 앱을 통한 회원가입 방법입니다. 선수, 코치 중 코치를 선택해 주시고 프로필 사진 등록과 레슨비를 입금받을 계좌번호를 등록합니다. 계좌 이체와 카드 결제 모두 가능하며 계좌 이체의 경우 이곳에 입력된 은행 계좌로 수수료 없이 바로 입금되며 카드 결제 대금도 매월 정산 시 해당 계좌로 입금됩니다. 정확한 계좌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아이디는 이메일 형식이며 비밀번호는 특수문자를 포함 8자리 이상으로 입력합니다. 이름, 출생연도, 연락처, 코칭 코트 및 정보를 입력합니다. 코칭하시는 코트 또는 활동 코트 검색이 안 될 경우 010-3160-8692로 연락주시면 고객 지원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소속 입력은 선택사항이며 추천인이 있는 경우 추천인 이메일을 입력해 주시면 추천인에게 특별한 혜택이 제공될 예정이며 회원가입 버튼을 누르면 가입이 완료됩니다. 구글, 애플, 카카오 계정 연동 또한 동일한 방법으로 가입합니다. 홈 화면에서 사용자 이름을 클릭 후 프로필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사용자 이름 연필 버튼을 통해 이름, 코트, 인스타그램 아이디를 입력 수정할 수 있으며 프로필 사진 수정은 카메라 버튼을 통해 입력 수정이 가능합니다. 활동 코트는 코트 검색창을 통해 코트 명칭을 검색하여 입력 수정할 수 있습니다. 프로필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프로필 박스는 코칭 코트, 레슨 현황, 누적 레슨자 수가 표시되며 총 4개의 탭 메뉴로 구성됩니다. 알림 탭 메뉴는 레슨 관련 모든 알림을 확인할 수 있고 스타일 탭 메뉴에서는 코치의 코칭 스타일을 소개할 수 있고 연필 버튼은 모든 정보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코치의 다양한 스킬, 실력, 자기소개 및 Q&A 등 정보를 작성하여 레슨자에게 소개할 수 있습니다. 갤러리 탭 메뉴는 레슨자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레슨 사진 및 동영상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플러스 버튼을 통해 핸드폰에 저장된 이미지를 선택할 수 있으며 선택된 이미지는 대기 중으로 하단에 표기되며 등록 버튼을 누르면 등록이 완료됩니다. 후기 탭 메뉴는 레슨자들이 1개월 레슨 완료 후 남긴 이용 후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홈 화면의 하단 My Lesson 버튼을 통해 날짜별 날씨가 표기된 레슨 시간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간별 자세한 날씨를 알고 싶을 땐 해당 날짜의 아이콘을 클릭해주세요. 레슨 등록을 위해 하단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레슨 등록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레슨 가능 시간을 한 번에 등록하고 싶으면 반복 레슨 등록, 한 타임 레슨 시간만 등록할 때는 개별 레슨 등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레슨 종류를 선택 후 구독 플랜을 선택할 수 있으며 프리 선택 시 30일간 모든 기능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반복 레슨 등록 방법입니다. 월, 수, 금 20분 단위 레슨 등록 방법을 예제로 설명하겠습니다. 오전 9시에서 12시, 오후 1시에서 6시, 야간 7시에서 9시로 등록할 경우 월, 수, 금요일 선택 후 레슨 시간을 20분, 30분, 60분 중 20분을 선택하고 수강 인원 및 인당 레슨비를 입력하고 레슨자에게 종료 전 입금 알림이 자동으로 발송되는 레슨비 알림 체크 후 등록을 누르면 다음과 같이 수강생들이 신청 가능한 레슨 스케줄이 생성됩니다. 다음은 개별 레슨 등록 방법입니다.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개별 레슨을 선택하면 한 타임 레슨 시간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화목 9시에서 9시 20분 레슨을 개설하고자 하는 경우 화목 요일을 선택하고 시간, 인원, 레슨비를 입력하고 등록하면 한 개의 레슨 박스가 보기와 같이 생성됩니다. 수강생이 신청을 완료한 레슨은 리스트로 확인이 가능하며 필터를 통해 각 단계별 레슨자들의 정보를 한눈에 확인 가능합니다. 개인 사정에 의해 레슨 타임 변경을 원하는 경우 해당 레슨 박스를 드래그하여 비어있는 노란색 시간으로 이동합니다. 이동 후 일정 변경 옵션 팝업을 확인할 수 있으며 이번 일정만 변경하는 경우 해당 레슨 타임만 변경되며 연관된 모든 일정을 선택하는 경우 남아있는 해당 요일의 레슨 타임 모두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코치, 레슨자 모두 동일하게 변경할 수 있으며 상호 승인이 완료된 경우에만 적용됩니다. My Lesson 아이콘 버튼 클릭 후 상단 쿠폰 버튼을 통해 쿠폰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쿠폰 설정은 평일, 주말, 원포인트 쿠폰별로 레슨 시간과 금액을 설정합니다. 레슨 할인 코드 등록은 선택사항이며 레슨자가 레슨 신청 시 입력하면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코드로 개인별 단 1회만 사용 가능합니다. 발급된 쿠폰은 내 쿠폰의 쿠폰 발급 현황을 통해 레슨자별로 구매한 쿠폰의 기간과 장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My Lesson 아이콘 클릭 후 상단 확성기 모양의 아이콘을 통해 코치 공지사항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하단 연필 버튼을 통해 공지 등록 화면으로 이동하며 등록 내용에 맞게 공지 대상, 푸시 알림, 공개 여부, 내용, 사진을 입력 후 등록하면 코치 공지 리스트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코치 공지를 클릭하면 자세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설정은 앱 사용과 관련된 모든 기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계정 정보는 전화번호, 프로필 사진 등을 변경할 수 있으며 계좌 관리는 현재 등록된 계좌가 조회되며 계좌 변경을 눌러서 정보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구독 관리는 현재 구독 중인 멤버십 플랜을 확인하고 원하는 멤버십 플랜으로 변경 후 결제할 수 있습니다. 5명 팀 구독 플랜을 선택할 경우 해당 멤버의 아이디를 입력하면 해당 사용자도 동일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앱 푸시 알림은 기능별로 알림 수신 여부를 설정하며 방해 금지 시간을 설정할 수 있으며 차단 사용자 관리는 차단된 사용자들을 차단 해제할 수 있습니다. 설정의 공지사항은 테랩 운영 관련 공지사항 및 약관을 확인할 수 있으며 자주 찾는 질문은 고객센터 문의 전 확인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탈퇴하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탈퇴 동의 후 모든 자료는 사라지며 복구하실 수 없습니다.